네, 안녕하세요. 필리핀에서 사역하고 있는 최성희 선교사입니다. 오늘 주다민 선교사와 그리고 어, 저 같이 이제 기도 제목을 나누려고 하는데, 어, 먼저 주다민 선교사님은 지금 선교지는 필리핀 바세코고요. 사역은 엔지오 사역팀에서 의료사역, 장학, 무료급식, 구제, 구호사역, 그리고 행정 업무, 브링업 인터내셔널 같이 같이 행정 업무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주다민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입니다. 의료사역 가운데 치료받고 있는 환우들이 건강과 힘든 가운데에서도 믿음이 성장할 수 있도록 학교 보건실을 통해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피딩 사역 가운데에 어, 피딩 사역자들의 영육간의 강건함과 가치의 가치를 통해 함께하는 기쁨을 누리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 주다민 선교사님 말씀 가운데 주님을 깊게 만나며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 되도록 한국에 있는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어, 지금 선교지는 필리핀에서 사역을 하고 있고요. 어, 사역은 필리핀 행정, 재정, 그리고 교육, 장학, 그리고 훈련 사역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음, 어, 지금 구월 구일부터 시작되었던 이킵세븐 인 아시아 훈련이 캄보디아 학생 한 명, 민다나오 학생 두 명, 그리고 바세코에서 네 명의 학생, 총 일곱 명의 학생이 칠 주간의 과정을 마치고 시월 이십오일에 은혜 가운데 수료식을 마쳤습니다. 지금 여기가 입소 사진하고 그리고 학생들 액티비티하는, 어, 그리고 수료하는 사진까지 함께, 어, 활동하는 거를 좀 나눴고요. 어, 그리고 네, 넘겨주세요. <laughs> 네, 어, 저희가 이제 기도 제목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들이 십일월 사일부터 시작되는 음, 이제 인턴십 과정에 이제 들어갑니다. 캄보디아 학생은 캄보디아로 지금 돌아가서 저희가 이제 이월 달에 있는 캠프에 함께 참여하고요. 어, 그렇지 않은 여섯 명의 학생들을 이제 바세코에서 인턴십 과정을 하게 되는데 함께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동역자로 세워지기를 함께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이킵세븐 인 아프리카 훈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필리핀 스태프들 훈련을 진행되어 될 케냐 현지 상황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 이천이십오 년 필리핀 엠에프티씨 훈련과 영어 캠프에 참여하는 학생들, 훈련생들과 진행하는 스태프들의 영육간의 강건함과, 어, 강건함으로 준비하고 진행되어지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하심이 넘치기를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네, 어, 필리핀에서 이제 교육, 자, 교육 사역을 기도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여지는 사진은 저희 기술학교에서 지금 진행되어지는 거여서 맨 처음에 있는 게 저희 베이커리 아카데미, 그리고 가운데가 이제 재봉반, 그리고, 어, 태권도 사역, 태권도, 어, 교실을 함께 지금 사진 나누고 있는데요. 저희가 바세코에서 진행 중인 교육 사역으로는 장학회, 그리고 러닝스쿨, 우리나라로 하면은 어린이집, 유치원 같은 곳이고요. 그리고 기술학교로는 베이커리, 재봉반, 태권도 교실, 냉동공조, 그다음에 한국어 교실, 영어 교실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여지는 사진은 저희 러닝스쿨 유치원 아이들 첫 번째 위에 사진 유엔 요번에 어, 세계, 세계의 날에서 아이들이 이제 각국의 옷을 입고 함께 사진을 찍으며 나눴던 대회했던 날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아이들 액티비티 하는 사진들 함께, 네, 귀엽죠. 그리고 저희 태권도반 그리고 장학재단에서 함께 하고 있는 장학생 학생들 함께 사진 공유했습니다. 함께 보시고 기억나실 때마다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유치원과 기술학교 그리고 장학사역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가운데에 음, 잘 운영되어지고 성장해갈 수 있는, 어, 성장할 수 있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모든 학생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배움의 기회에 성장의 때를 누리고 믿음 안에서 말씀으로 성장하기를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